안녕하세요. 최정용 어드바이저입니다. 자, 오늘 화목한 런치스탁 주제는 뒤에 나와 있는 것처럼 디지털 자산 시장이 먼저 캐치한 AI 에이전트 트렌드라는 제목으로 가져왔는데요. 저희가 이제 방송을 할 때 이런 그 디지털 자산, 암호화폐 관련된 내용으로 저희가 방송을 했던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여기서 왜 갑자기 디지털 자산에 대한 이런 주제로 방송을 해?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신데, 지금은 트럼프 대통령으로 바뀌었지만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 그러니까 바이든 정부 때부터 미국에서는 현물 ETF, 그러니까 비트코인 관련된 ETF를 거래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서 거기에 더해서 코인 시장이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 가상화폐 시장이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희 옆에 그 홍성욱 연구원님이 나와 계신데, 저희 비트코인 관련된 전문가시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소개 좀 한번 간단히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NH투자증권 리서치본부에서 뭐 디지털 자산 관련 리서치를 담당하고 있는 홍성욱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이 국내에 이런 암호화폐나 디지털 자산을 이제 중심적으로 연구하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시간이 더 뜻깊을 것 같은데요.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그 트럼프 행정부가 시작이 됐어요. 근데 뭐 지금 이제 1월 23일이죠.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 암호화폐 가상자산에 대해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고, 그거에 그 발맞춰서 뭐 이제 트럼프 코인이 좀 상장된 부분이 있잖아요. 뭐 <clears throat> 지금 이런 시점에서 봤을 때 이런 그 이 암호화폐에 대한 그 행정명령 서명 이후에 이런 이 시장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좀 전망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뭐 PPT 요 장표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네네.
일단 2025년 연간 전망을 할 때 제일 이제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게 2024년 연간 전망에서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다면은 이제 2025년 연간을 전망할 때는 트럼프 취임과 정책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취임식 전후에 조금 트럼프 대통령의 좀 관련 동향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1월 20, 11월 이제 당선 이후에 1월 20일까지 규제 완화 이런 부분에 대한 시장의 기대가 상당히 컸습니다.
네네.
그러면서 왜 그런 이유 그 기대가 더 컸냐면은 바이든 행정부 때는 사실 규제가 상당히 심했습니다.
음,
반면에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거를 이제 성장 산업이다, 우리가 이걸 키우겠다, 미국이 이제 여기에서도 선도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좀 규제가 심했던 산업에서 이제는 정부가 이제 밀어주는 산업이다, 이렇게 좀 온도 차이가 크게 발생하면서 시장에서 많이 주목을 받았고요.
뭐 취임식 자체에서는 1월 20일에는 디지털 자산 관련, 비트코인 관련 언급을 하진 않았지만 1월 23일에 관련 행정명령을 서명하면서 시장 기대에 좀 부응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관련 행정명령 관해서 조금 요약을 해놨는데 공약 때 얘기했던 내용 부분들을 거의 다 이제 건드려주면서 좀 시장이 한테 약속했던 거를 많이 다 충족을 시켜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약을 좀 드리면은 일단 그 디지털 자산 이제 실무그룹을 이제 국가경제위원회 안에서 만들겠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다양한 이제 주요 인사들이 참여를 하게 되고요.
네네.
요 실무그룹에서 180일 이내에 뭐 규제 관련 제안, 입법 관련 제안 이런 거를 보고서를 제출해서 연방 규제 프레임워크를 만들겠다라고 했고요.
음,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시장에 관심을 모은 거는 이런 비트코인 전략 보유고, Strategic Bitcoin Reserve라고 해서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직접 들고 있는 방안을 좀 타당성을 검토하겠다라고까지 하면서 시장이 상당히 열광을 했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그 추가적으로는 CBDC, 저희가 얘기하는 그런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금지하고 대신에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미국 달러를 디지털화하고 달러 지배력을 유지하겠다, 이런 언급을 했습니다.
음, 네. 음.
네.
아까 <clears throat> 말씀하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그 트럼프 자녀들이 이 코인 사업을 한다라는 뭐 소문이 있던데 그 소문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 거죠, 그거는요.
네네. 아, 네, 맞습니다. 그 대선 직전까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업체가 있었는데요.
네네. 음,
그 업체는 사실 뭐 따로 뭐 엄밀히 따지면 따로 운영되긴 하는데 그 업체의 홍보를 트럼프 본인 그리고 트럼프 일가가 홍보를 맡았습니다.
네. 음, 네.
사실상 바깥에서 보기에는 뭐 트럼프 일가가 운영을 하는 것처럼 사실 인식되는 그런 이제 그 탈중앙 금융 프로젝트가 있고요.
네.
그래서 좀 이해상충 이런 이슈가 있는 게 아니냐 이런 말이 있었고, 또 취임식 직전이죠.
음, 네.
취임식 직전 이제 주말에 트럼프 코인을 또 밈 코인을 또 발행을 하면서
그쵸. 트럼프 코인이 나왔어요.
네, 맞습니다.
뭐 이름도 트럼프 코인이에요.
<laughs> 그래서 시가총액이 일시적으로는 저희가 잘 아는 도지코인, 밈코인 시가총액 도지코인 밈코인 시가총액 1위였던 도지코인을 잠깐 상회하는 모습도 잠깐 보였습니다.
<laughs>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아이고 대통령이 이래도 되는 거냐, 체면이 있고 그런데 라고 할 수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은 아, 그만큼 이 기술의 어떤 뭐 잠재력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공감을 하고 있구나.
음, 네.
그리고 이게 단순히 그냥 어떤 기술을 위한 기술이 아니라 정말 이제 돈이 되는 기업, 뭐 기술 내지는 미국한테 미국인들을 이제 뭐 이렇게 좀 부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조금 더 돈이 되는 기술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 거를 저희가 좀 볼 수 있었던 사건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뭐 저희가 이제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그 스테이블 코인 쪽도 좀 중요하게 보기는 해야 되는데 일단 그 미국에서 이 행정명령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이게 아직 뭐 그 처리되는 데는 시간이 조금 필요한 상황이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뭐 저희가 이 행정명령으로 인해서 이 단계적으로 지금 진행이 될 그 예정인데 지금 단계는 초기 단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행정 단계에서요.
아, 네, 맞습니다. 지금 단계는 사실 공약을 했던 부분들을 이제 다 뭐 행정명령이나 뭐 관련 이제 뭐 다 하겠다고 이제 조금 뭐 이행하는 모습을 이제 보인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음, 네네.
이거가 실제로 이행되는 거, 뭐 행정명령도 사실 뭐 180일 정도의 기간을 줬기 때문에 한 6개월까지는 좀 기다려봐야 될 수 있고, 실제로 이 행정명령의 어떤 효과, 그리고 그런 정부 전환의 효과가 나타나는 거는 뭐 사실 조금 이제 좀 여유 있게 보자면은 하반기 정도부터는 좀 그런 효과가 이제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 뭐 요 자료들을 이렇게 보다가 뭐 저도 이 비트코인이 최근에는 좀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잖아요. 그 10만 달러를 넘었다가 지금 9만 5천 달러 정도 하고 있는데 이 월가에서는 올해 비트코인 목표가를 20만 달러로 뭐 제시한다 뭐 이런 뉴스들도 좀 나오고는 있는데 일단 뭐 이 행정명령도 그렇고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올해 가상화폐 디지털 자산 시장은 조금 긍정적으로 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뭐 이게 뭐 요 슬라이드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네.
규제 환경이 사실 많이 이제 변화를 하게 되잖아요.
네.
원래는 사실 뭐 정상적인 사업이 불가능한 사업이었다면은 이제는 뭐 대통령이 일일이 행정명령을 서명해주지 않더라도 사실 그런 뭐 심한 규제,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업을 못하는 그 규제가 없어졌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뭐 기업들이 뭐 직접 좀 알아서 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
네, 네. 네. 음,
그래서 좀 새로운 규제 환경에서 기업들이 좀 더 자유롭게 기업 활동을 할 수 있고 그런 효과가 향후에 나올 거로 보이는데요.
네. 네.
좀 뭐 대표적으로는 미국에서 이제 이런 디지털 자산 관련 규제를 담당하던 것이 이제 SEC, 금융증권거래위원회였습니다.
음, 네, 네.
근데 거기에 이제 그 의장이었던 게리 겐슬러 의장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사실 규제에 대해서 상당히 융통성 없고 되게 심하게 강경하게 했었어요. 그 개인 철학 때문에.
네.
근데 다만 이번 새로운 SEC 증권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전 이제 정부에서는 너무 융통성이 없고 조금 산업 진흥을 좀 저해를 했다 이런 부분을 인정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유연하게 산업 진흥을 이제 투자자 보호를 유지를 하되 이제 산업 진흥하는 방향으로 규제를 할 것을 약속을 했기 때문에 어떤 규제의 직접적인 이제 규제 당국이 조금 더 유연한 태도를 보일 것으로 보이고요.
음, 네. 네.
슬라이드에는 없긴 하지만 일단 재무장관도 스캇 베센트, 친 비트코인 인사고요.
그쵸. 네. 네.
그리고 상무장관 이제 하워드 루트닉 같은 경우에도 뭐 대표적인 월스트리트의 친 디지털 자산 인사고, 그리고 이제 뭐 당연히 뭐 많이 들으셨겠지만 데이비드 삭스라고 벤처 캐피탈 출신 그분이 이제 또 백악관에 이제 특별 이제 보좌관으로 또 들어갔고, 또 이제 도지 정부효율부의 이제 일론 머스크도 뭐 비트코인이라든가 블록체인에 있어서 우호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사실 되게 그런 기업들이 어떤 행정명령 일일이 서명해주지 않더라도 좀 자생적으로 클 수 있는 환경이 뭐 조성이 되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쵸. 예, 맞아요. 음, 음,
또 일반 기업도 있지만 금융기업 같은 경우에도 좀 진출이 좀 기대가 됩니다.
네.
뭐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이제 ESG를 많이 강조를 했다면 요새는 이제 그거 얘기 안 하고 그 블랙록의 이제 래리 핑크 CEO는 최근은 토큰화 내지는 뭐 비트코인 이런 얘기들을 강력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네. 음,
뭐 다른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든가 뭐 모건 스탠리 다른 이제 금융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규제만 풀어준다면은 우리는 뭐 사업에 뛰어들 뭐 생각이 있다 이런 식으로 최근에 언급이 많이 나오면서 좀 기업들의 참여, 뭐 개인들의 참여, 뭐 법인들의 참여도 많이 이제 미국에서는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이 미국에서 이 전략 자산으로 이제 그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이 시장을 이제 전략 자산으로 뭐 선정을 하겠다 이렇게 지금 나온 상황인데 그러면 이게 이제 비트코인이 뭐 국가 또는 뭐 개인 이렇게 가지고 있는 비중이 국가들이 훨씬 많이, 많이 가지고 있는 거죠, 지금요?
네네. 지금은 아직 정부나 중앙은행 단에서는 많이 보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그런가요?
지금 미국 정부가 한 19만 개, 20만 개 정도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뭐 많은 양이긴 하지만 어쨌든 전체가 2천만 개이기 때문에 미국 정부가 1%좀 안 되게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 요것도 사실 매입한 게 아니라 이제 범죄자들한테 좀 이제 압수를 했는데 아직 팔지 않은 뭐 요런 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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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음,
그래서 조금 이제 이런 Strategic Bitcoin Reserve 보유고, 비트코인 보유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어쨌든 취임식 이후부터는 여러 가지 이제 공약들이 다 좀 현실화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시장이 이제 더 자극적인 거를 계속 찾는 거죠.
네, 네, 음,
그래서 비트코인 전략 보유고는 언제 발표가 되냐, 언제 출범을 하냐, 이게 가장 큰 관심사였는데 지난주에 마침 이제 데이비드 삭스 특별보좌관이 디지털 자산 정책에 대해서 이제 기자회견을 진행을 했는데요.
네, 네,
좀 특이사항은 기자회견을 하는 동안 비트코인 보유고에 대한 언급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시장이 일단 뭐지 하고 이제 실망을 했는데 이제 이후에 이제 Q&A 세션에서 어떤 기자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아, 네, 네,
그래서 비트코인 매입 관련해서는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냐라고 했더니 시장이 기대한 거는 뭐 잘 하고 있다, 좀만 기다려라 이런 거를 기대를 했겠지만 실제로는 타당성 검토를 하고 있다 라고 좀 되게 좀 조심스러운 신중한 모습을 보이게 되면서,
네. 아, 아, 그래서 요새 비트코인 시세가 조금 안 좋은가 보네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취임식 이후부터는 사실 뭐 시장이 기대하던 건 다 나왔고 시장은 더 나오기를 바랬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비트코인 보유고가 언제 나오냐 이것만 기다리고 있는데 사실 계속 소식이 늦어지면서 최근 좀 조정을 받아서 한 9만 달러, 뭐 10만 달러 사이 횡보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음, 네,
아까 말씀 네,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시장은 좀 단기 내에 비트코인 전략 보유고가 등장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미 좀 기대를 좀 많이 내려놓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도 좀 하락한 모습이고요.
네.
반면에 이제 주단위 이런 주정부들에서 뭐 이런 뭐 비트코인 보유고에 대한 우리가 주별로 만들겠다 이런 법안들이 나오곤 있긴 하지만 이런 연방 보유고에 대한 이제 출범 여부 내지는 시점은 아직 좀 불명확하다.
네. 음,
그리고 트럼프도 사실 이거를 뭐 꼭 하겠다라고 얘기한 건 아니긴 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거를 팔지 않겠다라고는 얘기를 했는데 신규로 매입하겠다고 이제 약속까지 한 적은 없거든요.
네. 음,
그래서 조금 요거는 시일이 필요할 것 같고, 또 일각에서는 국부펀드에 비트코인이 들어가는 게 아니냐, 행정명령으로 국부펀드 만들라고 명령을 했기 때문에 그런 얘기도 있었지만 사실 국부펀드의 목적을 생각했을 때 뭐 이게 꼭 들어간다고 얘기는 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다.
네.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좀 이거는 시간을 두고 조금 지켜봐야 될 상황으로 이제 보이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이제 궁금해 하실 부분들이 지금 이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 하면 이 달러 가격이 뭐 지켜질까?
네네.
이렇게 의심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의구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설명을 해주실 부분이 있으실까요?
네네. 아, 네. 일단은 그 트럼프 행정부나 트럼프 본인의 인식이 트럼프가 직접 발언을 한 게 달러와 비트코인은 이제 경쟁 관계가 아니다 라고 이제 직접 얘기를 했어요.
네. 네. 아, 네.
오히려 이제 미국 정부의 좀 무분별한 재정 정책이 오히려 이제 그런 달러를 좀 위협하는 거지 비트코인 달러를 위협하는 게 아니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 네.
또 요번 기자회견에서 비트코인 보유고에 대한 내용은 뭐 제한적이었지만 사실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한 내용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 트럼프도 그렇고 뭐 데이비드 삭스도 그렇고 뭐 상하원, 뭐 민주당, 공화당 양쪽 다 이쪽 제도화를 하기 해서 미국 달러를 지배력을 유지하겠다 이런 부분이 상당히 의지가 강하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말씀하신 그런 달러 지배력에 대한 부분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조금 트럼프 정부가 좀 집중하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특히 이제 8쪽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게 이미 빠르게 뭐 이거를 CBDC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미국이 한다고 하면은 맨 땅에 헤딩을 해야 되거든요. 아예 없는 걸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맨 땅에 헤딩을 해야 되는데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CBDC를 금지하겠다라고 얘기했고 공화당도 상당히 싫어하고요.
네. 네.
개인정보 침해 이유 때문에. 반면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추진하겠다고 했는데 스테이블 코인은 이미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그런 자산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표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좀 뭐 인용을 해서 가져왔는데 이미 어떤 이런 결제 업체보다 더 많은 거래 대금이 스테이블 코인에서 이제 결제, 송금이 진행될 정도로 이미 빠르게 이제 올라오고 있는 송금 내지는 결제 솔루션이고, 뭐 저는 뭐 조금 과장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트럼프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 관련 산업을 육성한다기보다는 오히려 좀 스테이블 코인 산업이 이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여기에 좀 숟가락을 얹으려는 게 아닌가 이렇게까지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음, 네.
그러면 저희 이 제목 그 디지털 자산 시장이 먼저 캐치한 AI 에이전트 트렌드 이렇게 정해 봤었는데, 그럼 이제 설명을 해주신 걸 조금 듣다 보니까 이 AI 에이전트 이런 쪽 관련된 쪽은 스테이블 코인 쪽이랑 좀 연관돼서 좀 볼 수가 있는 건가요?
스테이블 코인도 그렇고 이런 전반적인 그런 디지털 자산 블록체인 기술과 연관이 돼 있다고 보실 수 있을 텐데요.
네, 네, 네,
뭐 슬라이드 보면서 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제 트럼프 정책, <laughs> 스테이블 코인하고 이제 AI 에이전트까지 드릴 말씀이 되게 <laughs> 많은 것 같은데, 일단은 AI 에이전트를 왜 디지털 자산 애널리스트가 얘기를 하느냐라고 하면은 뭐 AI 에이전트는 뭐 들어보셔서 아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조금 AI 챗봇인데 자율적으로 어떤 행동까지 취해주는 조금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챗봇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쵸, 예. 네, 음, 네, 음, 네,
왜 그러냐면은 이제 블록체인이 AI 에이전트를 위한 이제 금융 인프라가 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이 많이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AI 에이전트가 좀 잠재력을 좀 발휘를 하려면은 사실 이 독립적으로 경제 활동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네, 네,
사실 이게 뭐 은행 계좌를 AI 에이전트가 은행에 가가지고 "아, 저 은행 계좌를 열어주세요. 주인님을 위해서 제가 경제 활동을 해야 되니까" 라고 하면 안 열어주겠죠.
네, 네, 그쵸, 네, 네,
그리고 공인인증서를 쓰려고 해도 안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냐라고 하면은 이제 블록체인 지갑을 쓸 수가 있고, 은행 계좌 대신에 블록체인 지갑을 쓰고, 그리고 이제 어떤 이제 공인인증서나 이런 것 대신에 뭐 smart contract, 뭐 그런 서면 계약 대신에 smart contract를 쓰게 되면 되기 때문에 좀 AI 에이전트를 위한 금융 인프라다, 이런 식으로 좀 주목을 받고 있고요.
네, 음,
특히 지금 뭐 블록체인의 주요 이용자가 뭐 지금 향후에는 인간이 아니라 오히려 AI 에이전트들이 뭐 대량으로 이제 생성이 되면서 뭐 AI 에이전트가 블록체인에 더 많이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뭐 최근에 추가적으로 좀 코멘트를 드린 부분은 뭐냐면은 자료에 이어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가장 이제 트렌디한 산업이라고 어찌 보면 얘기할 수 있을 거잖아요.
음, 네네.
저희가 디지털 자산 관련 코인 산업이.
그러니까 요새 AI가 빠르게 발전하고 또 그리고 AI 뭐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런 쪽에 좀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다들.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뭐 이게 그 디지털 자산까지도 AI에 뭐 이 같이 묶여서 발전할 수 있는 뭐 그런 거라고 하니까 더 이제 관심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뭐 한 작년 한 10월부터는 이제 뭐 코인 시장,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뭐 얘기가 조금 더 일찍 나오기 시작했던 것 같고, 뭐 12월부터는 아예 이런 AI 에이전트 얘기로만 지금 뭐 다 이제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당연히 증시도 많이 얘기하고 계시지만 좀 거의 이제 뭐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는 뭐 거의 그냥 뭐 얘기하는 거의 대부분의 얘기가 AI 에이전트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뭐 과장하자면은 그런 식으로 뭐 상황이 좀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또 이제 원래는 좀 개별 에이전트 이런 거에 좀 많이 초점을 맞춰진 그런 식으로 논의가 많이 있었다면은 최근에는 이제 multi agent, 에이전트 swarm, 에이전트 여러 개를 묶어서 솔루션을 어떻게 제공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먼저 디지털 자산 시장이 캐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증시 투자하실 때도 뭐 향후에 제가 이제 follow-up을 드리겠지만 이런 AI 에이전트 관련 트렌드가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보면은 뭐 증시 관련 투자도 조금 더 이렇게 좀 더 이제 뭐 빠르게 한 발짝 빠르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네네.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뭐 대충 이제 여기서 나온 얘기들을 좀 정리를 드리자면은 뭐 제가 좀 몇 개를 꼽아서 정리를 드리자면은 향후에는 이제 뭐 사람이 뭐 혼자서 일하는 게 아니라 에이전트랑 뭐 다수의 에이전트와 같이 협업을 하게 되면은 그런 것들이 어떤 뭐 소프트웨어라든가 앱을 좀 대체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요.
그렇죠. 예, 네.
조금 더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가자면은 어떤 SNS 상에서 이런 에이전트들이 많이 활동을 하면서 인간과 좀 어울리거나 내지는 뭐 메타버스, 게임 이런 데서도 뭐 NPC 대신에 경제활동을 직접 하는 뭐 AI 에이전트들이 들어오면은 뭐 게임성도 뭐 retention 이런 부분도 올라갈 수 있고 해서 이런 이제 내용들을 좀 부각이 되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뭐 향후에 뭐 더 주요 이슈가 있으면 다시 또 follow-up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아, 네. 네, 뭐 이제 설명을 이렇게 그 이 지금 가상화폐 시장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이걸 보시는 분들은 아, 그러면 어떤 쪽으로 이제 투자를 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 그 가상 시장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에서 지금 주목해서 봐야 될 분야라든지 아니면은 뭐 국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그 비트코인 ETF 투자도 지금 좀 막혀 있는 상황인데 그러면 저희가 그 미국 쪽으로 눈을 돌려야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 그 미국 쪽에 그 상장돼 있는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분야에서 그 이 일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의 눈여겨봐야 되는지 혹시 그런 쪽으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좀 마무리를 하면서 좀 이렇게 종목에 관해서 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네네. 네.
이제 그 비트코인 관해서 저희가 추천을 드리고 있지만 사실 뭐 비트코인 가격 자체는 좀 변동성도 있고 뭐 이렇게 뭐 전망치도 이제 회사마다 워낙 이제 좀 가격 갭 차이가 좀 크고요.
네. 음,
게다가 국내에서는 비트코인 현물 ETF 이런 거를 이제 투자를 못 하시기 때문에 사실 조금 대안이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비트코인 대신에 비트코인 채굴 기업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금이 가격이 상승할 거로 예상을 하면은 사실 금 관련 이제 금광 기업, 뭐 채굴, <laughs> 네, 그 채굴 기업을 사듯이 이제 비트코인이 조금 내가 이제 비트코인 전망에 대해서 좋게 본다 라고 하면은 비트코인 이제 채굴 기업에 투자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 음. 요새 금값 많이 올랐던데요. <laughs> 네. 음, 네.
밑에 이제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뭐 마라톤, 마라 홀딩스 내지는 뭐 라이엇 플랫폼스, 클린스파크 이런 데가 이제 주요 업체인데 그 중에서 이제 클린스파크, CLSK, 요 ticker는 CLSK고요.
네. 음, 네.
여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간단히만 설명드리면은
네.
좀 회사 IR 자료를 가져왔는데요. 요렇게 요런 이제 비트코인 채굴기들을 대량으로 꽂아가지고 전력을 사용해가지고 이제 비트코인을 채굴을 하고 있고요.
네네. 네.
요런 이제 사이트 같은 데 보시면은 네, 요런 이제 시설에서 뭐 보통은 텍사스에서 많이 하는데 여기는 이제 조지아주에서 많이 하고 있고요.
음, 네.
요런 곳에서 채굴을 열심히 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른 이제 채굴 기업들과의 차별점은 뭐냐면은 일단 다른 기업들은 뭐 좀 눈을 다른 데로 돌리는 데도 많아요.
네.
왜냐하면 비트코인 채굴만 하면은 뭐 이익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뭐 AI 디지털 뭐 AI 데이터 센터도 하고 다양한 조금 이제 격가지 사업을 하고 있다면은 클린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순수하게 비트코인 채굴에 좀 집중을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이게 비트코인 채굴 capacity, 그 채굴 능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른 것보다 가장 이제 공격적으로 증가를 시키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그래서 순수하게 비트코인만 채굴하고 가장 이제 집중해서 하고 있는 가장 효율적인 비트코인 채굴 업체다라고 해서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제 비트코인 채굴 기업들이 사실 주가가 조금 부진한 이유가 반감기는 오히려 비트코인 채굴 기업에 오히려 안 좋습니다.
네. 음, 그쵸. 저도 한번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네. 네.
그러니까 비트코인 가격에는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비트코인 채굴 기업한테는 오히려 안 좋거든요. 근데 최근에 어떤 효율성 개선 내지는 비트코인 가격의 반등 이런 걸로 인해서 사실 이번 2024년 이제 그 4분기죠.
음,
그 calendar year로 4분기인데 그 실적도 꽤 괜찮게 나와가지고 지금은 이제 반감기의 그런 악영향을 다 상쇄를 했고 비트코인이 더 오를 수 있다면은 이 기업은 뭐 사실 뭐 비트코인 오르는 것보다 더 이제 주가가 더 많이 오를 수 있는 그런 배경이 조성되었다 생각을 해서 요 기업 좀 주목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상당히 좀 많은 부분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런 포인트로 이제 그 투자를 하셔라라고 짧게 뭐 한 세네 줄로 이렇게 짧게 한번 요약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뭐 많은 내용들을 좀 부탁을 하셔가지고 저도 이렇게 <laughs> 빠르게 이제 쭉 읊으면서 넘어갔는데 좀 기억하실 핵심 내용만 말씀드리면은 일단 바이든 정부는 규제가 되게 심했다.
네, 네. 네, 네, 네.
거의 불법 사업이었지만 지금은 트럼프 정부 와서는 정식 산업이 되었고 이제 규제가 완화될 것이기 때문에 사실 그때랑 지금보다 훨씬 이제 구조적으로 이제 산업 환경이 개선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뭐 다른 이제 뭐 알트코인이라든가 뭐 스테이블 코인이라든가 이런 것도 있지만 나는 좀 그런 복잡한 건 싫어 라고 하시면은 비트코인에 집중하셔도 뭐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고, 국내에서 비트코인 이제 exposure를 가져갈 수 있는 이제 종목으로는 매매하실 수 있는 종목으로는 비트코인 채굴 기업들이 대표적이다.
음, 네,
그리고 그 중에서도 클린스파크 이 업체가 가장 이제 성실하게 비트코인 채굴하고 있는 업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이렇게 이 소개해드린 이 자료들은 저희 유튜브 더보기란을 보시면 이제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 비트코인 관련해서 이제 관심들은 많으신데 어떻게 투자를 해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자료랑 영상 참고하시고 혹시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댓글 남겨주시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최근에 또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ETF 시장 관련해서 이 ETF가 많은데 어떤 ETF를 사야 되나요? 라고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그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